최종 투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미치겠다. 두 분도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이제 검은 양 후보로
B님이?
비님이요?
네.
지목됐던 B 또한 다시 지목할 수 있습니다.
자, 뭐 아니다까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면 D님이 올라가면은 O 누를 자신 있으세요? D님이 올라가면은 O 누를 자신 있으세요?
그럼 지금부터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있어요. 네. 미안해. 이거는 개인적인 감정이 아니야, 디야. 이거는
나는 정말 근데 이거 너무 뜬금없다 생각하는데.
아무 데니까 눌러요.
드디어 그의 차례. A와 B는 양마 안에서 가장 오랜 시간을 함께한 사이입니다.
예, 잠시연아.
예.
저는 제 눈을 공개했어요.
저는 일단 먼저 A님 또 A, B, yes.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A님 저는 믿고 있었어가지고.
오늘 A님 계속 의심하셨잖아요, 저희한테. MBTI I일 거라고.
와, 내가 진짜 사람 보는 눈이 없다. 와, 나 진짜 잘 속네. 이런 생각.
과연 둘은 서로를 보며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결국 A는 의리를 지켰습니다.
최종 투표 결과 4대 2로 B가 살아났습니다. 5분 뒤 검은 양 지목을 다시 합니다.
연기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눈물에서도 진심이 보였던 것 같고, 사실은 뭐 일단 저는 거의 살리자 그냥 이때까지 있었던 정도 있었고.
지금 세컨 타겟이었던 제가 O를 누르게 되면은 B와의 신뢰가 깨지는 거니까 신뢰관계가 깨진 상태에서 보내면 죽는다 였죠.
아, 진짜.
이러면 나만 이상해지는데.
뭐하라고? 뭐하라고?
왜 하필 C님이랑 F님이 날 안 도와줘서 이 꼴이 났을까? A님은 그까지 그 의리가 뭐라고 4박 5일 지내면서 의리 지켜서 뭐 하려고 도대체. 나만 이상해지네.
아, 지금 형 의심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렇게 생각 안 해요.
근데 다들 신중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어제 일처럼 되게
아, 어떡하지?